우리 아나불인데? 우리 아나불인데?
아나가 먼저였어요.
우리 아나불인데?
우리가 먼저.
아, 나 뭐 해야 돼? 아, 또 디바야? 아, 개귀찮아.
<laughs> 그러게, 왜?
슝슝.
파이팅.
아, 디바 혐오증 걸릴 것 같아.
빵 좀 거란다.
맞돌, 맞돌.
아, 나 산다. 제발 살려주세요. 아나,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라인
이게 라인.
어, 미안.
잡아줄게.
나이스.
아, 존나 빨랐다.
좀 먹고 와.
야, 내가 먹, 에.
에임지진.
주방 있는데 살짝만 맞아줄래?
아, 야, 맞았다.
라인 컷, 라인 컷.
사라져, 그냥 사라져. 뭐야, 이거 디바 우리 팀 아니네?
우리 라인 힐 밴이다. 다리야, 못 보네. 못 보네, 아쉽고. 뒤로 뺄래? 라인아. 라인아, 뒤로 뺄래?
너, 야, 이거 야타, 쟤네 풀.
어, 죽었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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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버틸만해, 버틸만해.
아, 씨.
어, GRAY 비트 나이스. 나 돌진당하고 있었어.
어, 우리, 야, 우리 너무 갈렸는데? 우리,
그만 때려, 그만. 라인 컷.
덤벼.
나이스, 나이스.
라인 없다, 라인 없다.
나이스, 얼굴 다 끌었어. 도망가, 도망가.
아, 이거 맞, 이거 맞나? 아, 이거.
근데 얘네 네 명 남네.
야,
있다.
아, 저 안 나왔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뻘이야. 아, 제발 뻘인데. 걔 너무 아파. 야, 자리 뭐야? 어, 자리 커. 뭐. 어, 왜, 왜 죽어?
죽는다고? 라인이? 여기서?
야, 나 반복 들고 있었는데?
라인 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뒤에, 뒤에 터졌어, 뒤에 터졌어.
아, 할만해, 할만해.
어쩔 수 없어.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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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들어가자.
우리 루시우를 한번 같이 봐볼까?
루시안 칼, 루시안.
루시우 컷이야.
하나, 하나.
하나, 하나도 봐볼까?
왜 이렇게 안 맞아?
나이스.
막턴이다, 막턴.
우리 왜? 이,
입고, 인쇄해요.
우리, 아, 안, 안 될 것 같은데.
막턴 방. 근데 라인 혼자.
온라인 이상한,
빼자, 빼자. 안 될 것 같으면 빼자.
뺄게요.
어, 거점에서 막아볼래?
힐 먹은 것 같은데?
나이스. 아니.
천천히, 천천히. 우리 라자 피 안 돼.
가요?
주방,
나이스.
아, 내가 라인이 아니구나. 내가 못 봤구나, 이거.
맞돌, 맞돌.
아, 막, 막았어.
라인컷, 라인컷 형들.
아유, 안 돼.
라인 개핀데? 아.
까비.
아비.
아, 나 죽기 싫은데.
막, 막턴 가요.
어, 시프트.
어차피 우리 부족구나. 막턴 한번 가자.
아니, 시프트 눌렀는데 왜 안 될까?
구십구 있어, 오히려 좋아.
루시야, 뒤로.
아, 디바 필.
아이고, 디바 펑이긴 해.
이거 깼다.
하고는, 얘는 그냥, 그냥 바로 가.
미치기로 깼다. 망치 있어요?
주방 있고.
주방 빠짐?
우리, 일, 아니, 브리원.
아우, 야. 야, 나 일 인궁 걸렸어.
아이고.
미친놈아! 아,
아,
아, 불에 살리기 위해서. 존나 감동인데?
아, 아, 이거 혼자 있으면 살려줄 수가 없어. 그냥 이거 앞싸움에 얘네 앞싸움 우리한테 털려.
라인 살려! 아,
그냥,
봐봐.
루시오 존나 밀어.
일 인궁은 매너가 없는 거지.
아, 아,
일 인공, 일 인공 나도, 나도 쳐박아서 말이 없, 할 말이 없네.
와, 씨.
사실 일 인궁 재밌어.
<laughs>
버려, 버려.
어, 어?
아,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주방 있어. 그래, 주방 빠져.
아, 나
우와, 망치 개신이.
아, 라인, 라인, 라인 맞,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아, 정리해볼래? 자리야, 있어, 자리야, 있어.
자리야 볼래? 자리야? 자리야 봐줘.
아, 내가, 내가, 내가. 어, 알았어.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집결 키고 가도 되지. 아, 알자, 알자. 아마, 내가 막아주고 싶네. 집결 켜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디바가 반피, 반피인데.
야, 뭐야, 이거. 아, 제발. 아.
라인, 라인 피해, 괜찮아.
뭐야, 라인 죽었어.
이 새끼들. 아.
루시 컷이고 디바 보자.
어휴.
자리야, 내가 볼게. 자리야, 여기 있어.
나 먹었잖아.
나
야! 야, 뒤에, 뒤에 송하나. 자, 그레이야.
루시우를 잡아야 될 것 같아.
야, 야, 루시 필이야, 루시 필이야. 저 잡아줘, 제발. 나이스.
야, 새끼 어디가?
초월이, 초월이 빠져. 나이스, 나이스 동피.
나이스.
아, 잘 될 것 같다.
점수 일 대 영.
아, 근데 어떻게 송하나이 나를 세 명이서 못 잡냐? 존나 그것도 대단하다. 어. 난 우리는 정면 싸움.
나 오른쪽 갈 거야.
아, 정면 간다.
네, 잘 죽어.
아, 아,
끌지 마.
불이, 불이 뒤로 일.
근데 어디가, 우리?
정면, 정면.
정면하게.
오른쪽.
정면.
오른쪽 가자는데?
아, 정면이지.
정면 아니야, 정면 아니야. 빼, 빼, 빼.
아, 진짜 오른쪽 가.
라, 라인, 라인 중심이야. 성장은.
아이, 따라가야 돼, 이거.
미안. 라인 중심.
주머니 혼자예요. 주머니 혼자예요.
대체?
나 왜 아무도 안 보냐? 아, 누나. 봐봐. 왜 죽어?
아니 우리 정면 싸움.
낙사, 낙사.
아, 왜 자꾸 이상한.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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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안 돼.
화면에 나 쌌고?
어, 다시 볼게요.
와, 이걸 낙사가 아니고 죽었네.
뒤로 그냥 빼죠. 뒤로 그냥 빼죠.
그쪽으로 다시 못 가.
주머니. 일로, 일로.
어, 기반 잘 가.
주머님. 아이고.
왜 나.
이거, 이거 첫 번째 우리한테 안
아우.
무슨,
돼.
무슨 좀, 무슨 좀.
정면 싸움 했어야 돼. 그니까 불이어서 힘싸움 해줄 수 있었어. 약한 불이어서.
아니, 이거 라인이 저 하고 싶으면 가줘야 돼.
주방,
죽이 되든 뭐가 되든.
아니 우리 힘싸움 이기는데 자꾸 다른 걸 가.
오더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우리 루시 없, 없어 루시 없어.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리가 여기 옆에 먹었어요.
우리 우리 둘 다
나와, 안 죽어. 나와줘. 나와줘. 어? 안 나와?
루시컷, 루시컷, 루시컷. 아니, 왜 안 나오냐?
안 나오네. 나 다 상.
라인이 안 나와서 못 나와요.
나 안 나와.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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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어, 존나 아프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 나 자탄 있긴 해. 수현이 살 수 있나?
뭐 힐 밴 맞았어, 우리 라인? 성공 안 보이는데.
모르겠네. 어우, 머리, 머리 존나 아프. 주방, 주방 있고.
라인 뒤에 있을게.
힐 밴 힐 밴.
안 뺄게요. 쟤, 쟤는 자탄이라 몽이랑. 내 망치 봐줄게.
아, 씨.
얘 망치 한 팔십 정도 되거든?
확인, 확인.
나 먼저 가자.
나 뒤돌아서 그냥 힐러 문 앞에서 하고.
아, 근데 말 좀 들어요. 아,
내가, 내가, 내가 다 꺼냈어, 다 꺼냈어.
라인 라인 봐봐 라인.
나와. 다 꺼냈잖아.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갈렸어 자리야 자리야 갈렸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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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갈렸어. 디바 디바 필이야. 밖에 밖에 안 와.
루시안 컷, 루시안 컷. 다 이렇게.
아니 분명 불이가 왼쪽 가서 힘싸움 하자 근데 왜 아까 오른쪽 가는 거야? 어, 나 이해가 안 돼.
아, 미안, 안 들렸다. 아니, 힐로, 뒤돌아서 힐러 문다고 하지 않았어? 그럼 우리 정면 싸움 해.
어, 맞아. 나 혼자 물어서 애들 다 나간 거야.
그랬어요? 죄송해요. 아니 근데
정면?
우리 잘했어, 우리 잘했어.
혼자면 애초에 이상할 텐데 오히려.
집결 있잖아, 집결 있잖아.
암실 조심.
나, 아, 못 막아줬다.
아, 제발 일어나게 해줘. 아.
<laughs> 포커스, 아니, 어떡해, 이건.
이거 이 판, 어, 단판 가죠?
그,
<laughs> 단판 고?
주방.
라인 봐봐, 라인 봐, 라인 피.
라인 주방도 빠졌는데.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자리야.
디바, 디바, 디바.
그렇지, 라인 돌 못해.
라인, 라인 죽어. 송아, 빨리.
죽으라 해, 죽으라 해.
나이스.
어떤 거죠?
야, 이걸 어떻게 뚫었지?
라인 망치 제발 딱 한 번만 막아줘. 다- 진짜 한 번만 막으면 돼. 한 번만 막으면 이기거든요? 그냥 한 번만 막아줘. 상대 망치 무조건 이렇게.
우리 자탄 빨리 돌려야 돼. 자탄 밖에.
상대 망치 지금 무조건 그냥 막기만 해, 그것만.
아,
주의하면서.
아니, 누워도 돼, 누워도 돼. 그냥 같이 있기만 하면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힐러 물게요.
주방 있어?
어, 집중해야 되나, 이거. 한 번만 막아달라. 아.
아니, 이거 라인은 막았는데 우리가 따로 있었어.
아니, 라인 방벽 늦게 들었어요.
막,
아니, 이거.
지가 나가서 맞고 뭘 막아달라.
근데 이거, 어. 다음 게임 가면 되지. 다음 라운드.
라인 빠이.
뭐야.
<laughs> 이거 다들 너무, 아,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웃기네.
이번에는 정, 이번에는 정면 가죠.
아니, 이게 또 이상하네.
해봐, 열심히 해봐요.
파이팅. 이거 정면 가죠, 정면.
오케이, 정면.
어, 루시우 낙사 조심하세요.
에, 루시우 늦게 온다. 주방 있고. 제 주방 빠지고. 힐 밴도 빠졌어요.
와 있다, 오른쪽 디바.
어, 너무 아파.
어, 나, 어, 나, 어, 어, 내 아픈데? 쏘리.
아니, 맞고 일단.
뒤로 다 빼자, 뒤로 다 빼자, 다 빼자, 빼야, 빼야, 빼, 다 빼, 쭉 빼, 쭉 빼, 쭉 빼, 그냥 빼.
어, 나 너무.
어, 바로 왼쪽 방 들어가요. 오른, 그냥 전면하자 왼쪽 방까지 이거. 낙사 나온다, 이거. 무조건. 한 명은.
그래, 그래.
루시우님, 할 수 있죠? 아이고, 죽어버렸네.
아니,
네,
어우, 왼쪽에서 거점에서 힘싸움해요. 루시오 그냥
우리
루시오 빨라.
천천히 하고.
루시우도 없긴 하거든.
먼저 가.
이거 라인도 없는데. 라인 이제 왔는데. 자리 먹어놨어. 주방 빠졌고.
라인 돌진을!
나와, 나와, 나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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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리 오히려 잘 먹었어. 이러면
뽕라인, 뽕라인.
아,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나이스, 잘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 라인 피갈, 피갈.
이거 가자.
우리 라인 방벽 없어.
힐 맞다, 힐 맞다.
우리 브리도.
어우 씨, 죽겠다 이러면.
아, 너무 아파, 진짜.
자리야, 자리야.
다리야 뺐어, 다리야 뺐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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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망치 있어요? 자리야부터 보자. 오른쪽 자리야.
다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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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매, 방매, 방매.
하게, 하게, 하게. 자리 커, 자리 커.
야타 볼래요? 야타 볼 수 있어? 오른쪽 야타 있거든. 자리야 바로.
하게, 하게.
아, 라인 형들?
야타 볼게요. 나이스.
라인 봐줄게, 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저 빨리 잡아줘.
라인 계속 봐줬어, 나.
루시안카, 루시안카,
어.
이거 살 수 있...
루시안카, 루시안카. 어디서 힐 밴 계속 던지고 가냐 이따가
근데 먹어볼게요, 최대한.
아, 아.
아, 자자 먼저.
저 먹을 게 먹어야겠다, 나.
알았어.
들어가야겠다.
아, 망치 쓰고, 아.
이게 너무 원투야.
근데 왼쪽이야?
뭐라고요? 뭐. 얘네 흰방, 흰방.
네, 힘 바... 자자 먼저. 디바 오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날려, 날려.
아, 이거 못 먹네.
아이고 씨.
아.
나, 터- 나 뛰어서
묶였어,
나 초월 못
맞추고
묶였어.
올라왔어.
싶어가지고.
묶였어, 묶였어.
나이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라인 잡았어, 해봐요.
앞에 땡기자, 형들. 개피.
존나 이거.
슈.
자리야, 자리야.
루시안카, 루시안카.
이거 어디 갔지? 아.
앞에 안 갈 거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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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날개 어디가?
루시오도.
당황스럽네.
우리 불이 없거든? 야타커. 뒤로 빠질래?
어, 라인님 빼?
라인님.
어, 빼고 있어, 빼고 있어, 나.
우리 불이 없다?
갈렸다, 나 갈렸다. 아이고.
벤츠 없어? 아유.
아이고. 어, 쟤 자폭 썼다.
와, 이거를 어떻게 다 피해인데.
최대한, 최대한 비비고, 최대한 비비고 빠져볼래? 쟤네 디바, 어,
어 비비긴 어.
어. 쟤네 자폭이랑 뽕 빠지고.
좋아요.
자탄 썼나?
아니, 근데 난 자탄 앞에서 버티고 키는데 왜 안 먹히지? 신기하네. 잘 모르겠어.
괜찮아, 괜찮아.
벽, 벽인가 보다.
위에, 위에 넣혀. 어찌. 주방 있고. 주방 있어. 힐 밴 빠졌어.
아, 계속
어, 이상한데
어, 우리 갈렸다.
뛰어, 나.
우리 갈렸어, 갈렸어.
라인 볼래? 라, 라인 왼쪽?
아, 왼쪽 혼자 있거든요?
라인 왼쪽 혼자. 뒤, 에, 왜 라인 필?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다 잡았어, 다 힐러 다 잡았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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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뭐야, 통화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자자 가요? 쟤네 자탄도 없으니까.
얘네 또 흰방. 얘네 또 흰방. 야, 앞에서 할래? 여기서 할래? 여기서 할래? 여기서 할래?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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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살짝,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늦었는데, 늦었는데?
어, 늦었어, 늦었어.
어.
괜찮아.
그, 앞에
걸었어, 걸었어.
간다.
이거 뭐야? 자폭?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뽕라인, 뽕라인 앞에.
라인 먼저, 나이스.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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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라인 들고 봐, 라인 들고 봐, 라인 들고 봐.
아, 안 함.
그거, 그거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프리.
네, 네.
아.
어, 수고하셨어요.
어.
하.